응. 어, 엄마. 도착했어, 이제. 지금 강아지들 뼈 먹고 있다, 지금. 오도도도도 씹어 먹고 있다.
다 먹었다.
어? 어, 그러니까. 우리 오니까는 꼬리를 치고 안기더라, 지금. 그러니까 어떻게 엄마? 내일 먼지 온다고. <laughs>
빈 그릇 할.
아, 내일 봐라. 내일 봐야 알아? 응, 알겠어. 뭐 별일 없지, 고세? 응, 알겠어. 아, 내일 봐야 한대.
지금 봐. 아니, 알았다. 아니, 알았어요. 흰둥이 다 먹고 저서 쳐다보시게 으르르 맨날.
흰둥이 진짜 너무 빨리 먹는다, 얘는.
흰둥이 하나 더 줘라.
아니, 안 돼. 그럼 흰둥이 한 통 더 먹잖아. 와, 진짜 뼈를 이렇게 맛있게 먹네.
아니, 꼼둥이도 또 줘야지, 뭘.
쟤 다 먹고 난 다음에 아니 급하게 먹는단 말이야. 와, 이빨이 그렇게 세다고?
아니, 얘도 육식인데.
흰둥이 좀 큰 거 줬는데도 제가 너무 빨리
<laughs> 다 먹었어.
꼭
아이고, 다 먹었어.
사료도 금방 먹었어, 쟤는.
음?
아니야, 니 거 뺏어 먹으러 보다.
<laughs> 니까 안 뺏어 먹는다, 임마.
못 껴있잖아. 아니, 니 거 안 뺏어 먹어.
으르렁 대기는, 임마.
몸도 간지럽다, 지금.
내일 진드기약 좀 다시 발라줘야겠다. 저 와봐라.
오줌 싸.
자, 아까 껌둥이가 저도 오줌 쌌거든.
아! 어머니가 저기 고기 물고 갔잖아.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.
응. 저기서 물고 오줌만 싸고 바로 왔잖아.
저 괜찮을까, 저거? 뼈 같은 거 괜찮겠지?
아, 지금 다 뽀사 먹는데 뭐.
와, 애기인 줄 알았더니 애기 아니네.
나가 한 살이다.
이제 사료 먹어. 얘 사료 좀 먹고 나면 고기 주자. 사료 안 먹고.
사료를 가렸어. 건사료 안 먹네. 튀긴 사료만 먹네. 오줌 쌌네?
얘들 저기 돌나무에 오줌 싸가지고 다 죽겠더라. 아, 흰둥이 심심해. <laughs> 뭐 구경해.
아, 난 아까 다 먹었는데.
좀 천천히 좀 먹으라 그래.
아니, 흰둥이한테 아까 뼈만 있던 거 주면. 아, 살 많이 붙어있던 거. 어차피 세 개잖아.
그 어떻게 흰둥이랑 두 개 주냐.
그럼 니가 나눌래, 손으로 이걸. 지금 봐라, 지금 이제 봐. 저 초롱초롱 눈을 봐라, 지금. 저러고 쳐다보고 있잖아, 지금.
<laughs>
그래, 천천히 먹어. 얘는 북어가루 안 뿌려주면 뭐 안 먹는 거야.
이게 큰 거니까 얘 이거를 이게 고기인데 이게 고기가 많이 붙어 있네.
큰 거를 검둥이 주고, 예, 그 큰 거를 검둥이 주고, 검둥이 지혜경도 쳐다본다.
얘가 물렁뼈인데. 지금 줘?
아니, 밥 다 더 먹어.
사료 먹고. 사료 먹을 만큼 다 먹고.
안 먹는다, 살.
끝!
큰 거 하나 줘? 흰둥이부터 줘라 했다, 내가 분명히 항상.
쟤는 두 개 줄 거잖아. <laughs> 두 개 줘.
마음이 급하다, 지금 이것도 먹어야 돼. 아유, 갈비 맛있습니까? 아저씨. 무아지경이다, 무아지경. 얘는 손으로 잡고 먹더라, 항상 보면.
응, 귀엽게 먹어.
벌써 뽀샀다. <laughs>
두 개 더 빨리 먹을걸. 아, 또 자꾸 먹네, 귀여워.
아, 야. 야밤에 갈비 파티다잉. 다음에 집에서 고기 구울 때 등갈비도 구먹고 나면 애들 살 좀 붙인 채로 줘야겠다.
이 고기부터 뜯어먹는 거 봐.
응. 쟤는 발로 딱 잡고 먹는다니까.
고기부터 짝짝 뜯어먹는 거 봐.
갈비를 뜯을 줄 알아, 얘가.
얘는 못 뜯을 게 딱 뜯어먹잖아.
응. 다음에 생갈비를 좀 사고 구워줘야겠네. 뼈 있는 거는 뭐.
잘 먹는다. 저렇게 맛있게 먹네. 이런 거 자꾸 주고 싶지. 강아지들 비만 되는 게 다 이유가 있어. 아우, 저 신나가지고 귀 뒤로 넘어간 거 봐.
<laughs> 아, 모기가 엄청 달라든다. 아유, <laughs> 진짜. 그래.
아, 얘는 이렇게 어디 간대?
아, 지금 바닥에 뭐 있다.
뭔데?
물었다.
뭔데?
개구리!
아, 근데 저걸 봤다고? 여기서 고기 먹다가?
소리 듣고 간 거야.
얘는 다 심리가 참.
일로 와. 개구리 하지 말고.
야, 불쌍한 개구리 놔두자.
갈비 먹다가 개구리 잡으러 가.
좀 물었다.
물었다. 아, 또 봐.
그래,
저녁 또 뛸 때까지 기다린다, 저 봐라.
진짜 잘 먹는데.
발로 찬다, 저래가지고.
쟤 지금 두 조각 다 먹은 거야, 한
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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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뛴다, 뛴다.
<gasps> 저걸 봤다고?
야, 이 바보야. 흰둥이가 지금 막 니꺼 노리고 있다.
이씨.
빨리 뛰라고, 지금. 흰둥이 일로 와. 빨리 먹자. 아, 검둥이네.
저기 잘. 또 물어다 놨어.
고만 괴롭혀라, 고만.
와, 근데 되게 빠르, 되게 빨가버지고 되게 빨리 잡는다.
<laughs> 또 뛰니까 또 말하자, 봐.
순식간에. 와. 저걸 어떻게 봤지?
흰둥이가 그런 게 있든 말든 지금 유신이. 아니, 아, 이거 좁혀야겠다. 또 봐, 또 물어다 놓고, 물어다 놓고 저 봐라, 저.
별로 안 찍히잖아, 찍혀?
지켜, 뛰는 거. 아, 옆에 이거거든.
응. 지켜보고 있다.
개구리도 죽은 척 없어야 되는데.
발로 건드리겠지.
이게 물 있나?
응, 물 내가 찾아줬다, 다. 검둥아, 일로와.
고기 먹어, 고기. 죽었어, 죽었어. 헉! 야, 놔둬라, 야.
야, 그만 괴롭혀라, 좀.
뛴다.
구출해줘야 되는 거야.
근데 저렇게 두꺼비를 강아지들이 요즘 물어가지고 병원 많이 간대.
그러니까, 지금 애들, 지금 무는 게 청개구리인데 찍고서. 우리 동네 형님들은 그냥 다른 게 뭐고, 도대체. <laughs> 카메라 손으로 가리고. 저 봐라, 저러고 쳐다보고 있다.
어? 흰둥이? 놔줘. 에헤. 물고 간다, 물고 간다. 우. 물었어?
야, 몸무게 하니까 지금.
검둥이. 갔다, 저 멀리 갔다.
다 먹어, 다 먹어. 다 먹어, 아빠한테 와.
아니네.
에이, 새끼야.
놔둬라. 어!
와.
<laughs> 노는 줄 아는 거 아니야, 지금 니랑?
야, 먹고 안 하고 계속 괴롭히고 먹어.
두꺼비 물면 안 돼.
고기 절로 갔네.
다시 또.
갈비 뭐라 그래, 갈비.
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.
지금 막 흰둥이가 이거 노리고 있구만.
아, 또. 자, 내가 거지같이 찍었다.
안 잡으려고 했는데. 야, 이게 8분짜리 영상이 나올 게 있나.
없다. 너무 길게 찍었다. 이거 편집해야 된다. 소리 다 빼고.
아이고.
아, 목이 안녕.
먹고 싶은데.
니 많이 먹었어. 더 많이 먹었어.
얘는 그냥 딱 손으로 쥐고 먹는다. 얘는 입안에 넣고 다 으그저그저 먹는데.
아니, 또 흰둥이 쪽 보면서 먹냐, 넌 또 왜.
자, 오늘 여기서 끝.